자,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월 십육일 오후장 마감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 주식시장은 조금 다이나믹한 그러한 시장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일단 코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일, 일 점 육이, 일 점 사오 정도 하락세를 했고, 코스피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까지 하락이 나오다가 밑꼬리가 조금 달려줬는데 장막판에 조금 수급이 들어왔죠. 뭐 지금 뭐 이러한 뭐 하락이나 이러한 반등은 전혀 의미가 없는 그러한 시장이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 미선물도 계속 하락하고 있는 추세면 지금 이 추세로 계속 미선, 미장까지 오픈이 된다라면 미장도 하락으로 시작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렇다는 것은 월요일날, 어, 국장이 하락으로 시작이 되겠죠. 그런 것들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쉬운 거는 환율이 계속 오르고 있죠. 지금 천삼백구십구 원, 좀 천삼백구십구 원까지 오늘은 찍었다가 이제 또 빠져주고 있는데, 어, 아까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이 천사백 원, 천사백 원 부근 가면 윤석열 대통령도 이제 물가를 잡겠다 라고 이제 발언을 한 상황이죠. 그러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든 이 환율이랑 환율을 잡으려고 어떠한 행동을, 액션을 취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때 되면 또 단기 반등이 나올 것 같으니까 어, 그런 것들을 또 생각을 해보면서 계속 매매를 하시면 되겠죠. 뭐 지수는 더 이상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뭐 어떠한 포지션도 지금은 잡을 수가 없는 그러한 시장인 것 같아요. 어, 많은 지금 사람들이, 어, 여론들을, 여론들을 보면 지금은 이제 바닥 부근이다 라는 희망을 가지는 사람들과 하락할 거다 라고 지금 베팅을 하는 사람들, 크게 두 분류가 있죠. 그 두 분류를 생각해보면 하, 바닥이다라는 것은 희망으로, 희망사항이죠. 지금 이 바닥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고, 근데 뭐 전반적인 지표나 이런 환율이나 전반적인 경제 지표나, 어, 시장의 흐름들을 보면 하락을, 어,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 생각해보면 이런 기대보다는 하락이 좀 더 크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일단 결국에는 이십 일, 이십일 일 이후로 방향성이 어떻게 되냐, 이십 일, 이십일 일 이후로 뭐 바로 또 상승이 아니라 그때 일 포인트 상승으로 뭐 만약에 금리가 일 포인트 인상이 된다면 밑바닥, 이런 바닥 찍고 다시 반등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런 것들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하시면 그래도 나름 좀 버틸 만한, 어, 대응이 가능할 만한 그러한 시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뭐 이러한 전저점 한번 찍어줘야 결국에는 조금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이 전저점을 찍, 찍냐 못 찍냐 그거를 지속적으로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그렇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오늘 조금 주도 종목이었던 거랑 이제 테마들을 좀 공부해 본다면 뭐 코리아 에스이 얘는 이제 뭐 매각 이슈, 그 태풍 이슈랑 이제 태풍 이슈로 시작을 해가지고 매각 이슈로 계속 상승을 했죠. 오늘도 상한가가 나왔는데 이러한 종목들은 좀 눌려주면 좋겠죠. 이, 그리고 이 태풍 하니까 생각나는 게 이제 다음 주 되면 또 태풍 이슈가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지금 태풍 이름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태풍이 하나 더 오죠. 다음 주에. 다음 주에 태풍이 오면 기대감으로 뭐 우원개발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 태풍으로 시세 받았던 애들, 이런 애들이 한번 튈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 계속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다음 주 오죠. 그 다음에 대동스틸은 이제 뭐 어제, 어제 오후, 오후에 관심주였죠. 오늘 상한가 부근 나왔는데 뭐 이런 것들도 차트적으로 대응하기가 쉬웠죠. 이런 것들도 이런 것들도 뭐 관심 종목 보신 분들은 대응하기가 편했을 거고, 그리고 제가 뭐 유튜브, 유튜브인가 아카데미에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경, 금, 금강철강 시나리오까지 다 설명을 해드렸죠. 오전에. 금강철강이 시외상을 갔지만 지금 얘의 특징은 보시면 얘가 먼저 대장 역할을 하고 이등주로 하이스틸이 갔다. 그런 말은 지금 이 금강철강이 대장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후발주자로 하이스틸이 이등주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등주가 하이스틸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오늘은 금강철강이 시간외에서만 상한가를 갖고 그, 그 이후로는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대동스틸이 대장을 치고 나가면서 하이스틸이 이제 이 등 부대장으로 치고 나갔습니다. 이제 하이스틸도 끼가 큰 종목이죠. 이런 애도 끼가 큰 종목이니까 이런 애들 뭐 월요일부터 또 계속 추적을 해봐야 되겠죠. 타점이 나온지 안 나온지. 뭐 대동스틸 같은 것도 차트 자리가 많이 좋았죠. 이때 슈팅 나오고 눌려주고 오늘 상한가 부근 시세가 나왔고, 이런 것들은 단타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접근이 가능할 만한 그러한 시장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뭐 아카데미에서는 이건 뭐 아카데미 카톡인데 뭐 대동스틸 아홉 시 오 분에 말씀을 드렸죠. 육천 원 지지해주면 상한가까지도 아홉 시 오 분이면 딱 이때죠. 이 라인. 결국에는 갈놈들은 어, 어떻게든 딱 이때죠. 이때 아홉 시 오 분쯤이면 이때죠. 이때 거의 한 이때죠. 이때 뭐 아홉 시 육 분인데 이때입니다. 결국 갈놈들은 어떻게 해서든 찍고 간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런 것들을 얼마나 빨리 캐치를 하냐 못하냐 그거를 잘 대응을 하셔야 되고, 이 대동스틸 같은 경우에는 단타 쪽으로 좀 대응이 할 만한 그러한 차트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이런 데들 지지가 나오고 이런 데들 저항이 계속 나오고 있죠. 이런 저항들 계속 막힌다는 것은 한번 좀 크게 눌려줄 가능성이 있다는 거겠죠. 그런 것들 한번 체크를 하면서 계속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뭐 상한가 나왔죠. 상한가까지 찍고 또 윗꼬리 좀 지금 뭐 이십구 퍼센트, 일 퍼센트 정도 미달됐는데 이런 것들도 수익 드신 분들은 이제 뭐 크게 드셨겠죠. 뭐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결국에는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떤 테마에서 놀아야 되는지, 어떤 테마가 지속성이 있는지 그러한 것들을 계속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 것들을 계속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그 외에도 오늘 주도주였던 거는 뭐 이런 에스엠 패밀리, 에스엠 패밀리는 이건 제가 나중에 따로 한번 이슈를 정리를 해서 방, 어, 방, 녹화를 해드릴게요. 이거는 에스엠은 제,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재료가 살아 있습니다. 그런 것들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애플페이 쪽이 계속 시세가 확산이 되고 있죠. 한국전자인증이 오늘도 대장 역할을 하면서 슈팅이 나와줬고, 그 이외에도 뭐 라온텍, 라온테크, 라온테크는 아니죠. 지금 또 관련주가 하나 더 있었는데 지금 에이블씨엔인가요? 이게 관련주가 지금 이쪽 계속 시세가 순환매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이 지금 보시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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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또 빠진 것 같은데, 지금 이쪽은 계속 시세가 지금 제가 못 찾겠는데 이쪽은 계속 시세가 순환매가 되고 있습니다. 시세가 순환매가 된다는 것은 계속 지속적으로 어, 테마가 커진다라는 증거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쪽, 어, 애플페이 관련주들 안티네들 위주로 계속 추적을 하셔야 되고, 일단 뭐 대장이었던 한국정보통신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은 뭐 타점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어제도 오늘 오전에 말씀드렸나요? 요즘 방송을 많이 해서 아, 예, 긴가민가한데 얘네들은 지금 전혀 잡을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일단 월요일 조금 지켜볼 만한 자리가 올, 올 것 같긴 한데, 일단 일 차적으로 조금 이런데 일단 이런 아니들 일단 뭐 추세선으로 오일선 지지 조금 해주는지, 여기서 밑꼬리가 조금 달리긴 했는데 이때 잡는다 하더라도 크게 들어갈 만한 자리는 전혀 아닙니다. 그런 것들 생각하면서 매매하셔야 되고, 조금 확실히 크게 눌려줬을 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크게 눌려줬을 때 이런 것들은 십, 십일월, 십이월이죠. 애플페이 재료는 십이월 그때를, 그때로 알고 있는데 그 전까지는 계속 지속적으로 기대감이 큽니다. 그 기대감에 현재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거고, 지금 부대장으로는 한국전자인증이 상승이 되고 있는 거죠.
그 말은 일정이 지금 삼 개월 정도 남았는데 이 재료로 삼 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음, 계속 꾸준히 우상향 테마가 형성이 되면서 우상향할 가능성은 낮다는 거죠. 지금 대장 쪽이 계속 순환매가 바뀌고 있고, 지금 에이텍티엔 얘가 어제 대장이었죠. 어제 얘가 대장이었고 오늘 어, 조정 주고 그 다음에 오늘 대장은 한국전자인증, 이렇게 지금 대장 쪽 순환매가 나오는데, 그렇다는 말은 대장 쪽이 계속 바뀐다는 거예요. 갑툭튀로 이러한 애들이 한 번씩 그냥 상한가가 나오니까 지금 계속 튀고 있는 애들, 이러한 애들도 계속 추적을 해봐야 되겠죠. 이 에이텍티엔도. 왜냐하면 상한가가 갖고 이 자리를 계속 지지시켜 주니까 이 종목도 계속 추적을 해봐야 되고, 그 이외에도 음, 뭐 안틴 애들 있죠. 뭐 안틴 애들 지금 애플페이 관련주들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지금 결제 쪽이나 엔에프씨가 엮였다 하면 무조건 애플페이로 엮여, 엮이면서 슈팅, 슈팅이 나와가지고 이쪽은 계속 어, 지속적으로 확인을 하시고 관련주를 미리 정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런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모트렉스는 이제 뭐 장막판, 이제 테슬라 자율주행 이슈로 이제 모트렉스가 자율주행 대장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뭐 이런 애들도 이럴 때 다 뚫었으면 차트를 다 뚫은 거죠. 결국에는 이런 것도 지금 어 뭐 하늘길 밝게 열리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이런 것들도 뭐 이런 만 팔천 원이랑 만 팔천 원까지 뚫어준다면 이거는 그냥 하늘길 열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일단 지속적으로 봐야 될 테마는 이런 철강, 스틸, 그 다음에 에스엠 패밀리, 그 다음에 애플페이, 그리고 이쪽 지금 누보가 이제 폐플라스틱으로 같이 시세가 엮였습니다. 누보가 지금 보시면 누보 뉴스는 안 나왔는데 누보가 얘가 지금 폐플라스틱으로 같이 엮여서 슈팅이 나왔어요. 그럼 얘의 재료는 이제 어, 식량보다는 폐플라스틱으로 보는 게 낫고, 여기서 추세를 한번 돌려주는지 이런 이슈를 계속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해성 티피씨도 로봇이죠. 로봇. 로봇은 계속 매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가장 크게 볼만한 것은 에스엠, 그 다음에 애플페이, 그 다음에 철강, 그리고 지금 조용한 한미글로벌, 네옴시티 있죠. 한미글로벌, 이러한 애들, 유신, 이러한 애들, 조, 유신이 또 많이 밀려주고 있죠. 이런 애들 계속 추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튀고 있는 애들, 지금, 지금 테마의 흐름을 못 잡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튀고 이런 스틸 이런 애들보다는 그냥 이런 쪽에서 다시 테마의 흐름을 따라가도록 다시 재정비를 할 타이밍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본인이 지금 흐름을 어, 이어가고 있는지 아니면 이어가고 있지 못하는지 그거를 고민을 해보시고, 만약 이어가고 있다면 지금처럼 수익 나는 것들은 분할 매도하면서 다른 종목을 또 매집을 해야 되겠죠. 그런 것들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지금 당장 볼 건, 크게 볼 거는 이렇게 네 개 정도 테마랑, 그 다음에 지금 시간에서 반응이 조금 있긴 있던데 유에이엠이 원래 십일월, 십일월 이때 발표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구, 다음 주 월요일이죠. 월요일 날, 어, 발표하는 걸로 그 원희룡 장관이 이제 유에이엠 관련주, 관련으로 발표를, 로드맵 발표를 한다라고 뉴스가 나왔죠. 그 뉴스가 나오면서 베셀이 대장으로 브이아이 찍히고 장막판 장대 양봉으로 했는데 월요일까지 단기 이슈로, 이것도 최근에 말씀드렸죠. 이 유에이엠 그냥 물려놓으면 엊그제인가 그 에스케이티 이슈 터졌을 때 말씀을 드렸죠. 그냥 지금 자리에 물려놓으면 이런 것들은 그냥 주-, 어떻게 해서든 탈출이 가능한 자리다. 지금 자리는. 왜냐하면 엄청나게 빠졌으니까 지금 고점 대비 거의 반토막 났죠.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때 여기서 물린 사람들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인데 저는 이제 들어간다는 거죠. 얘네가 손절할 때 내가 들어간다 라는 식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아시겠죠? 뭐 유에이엠 관련주, 뭐 베셀, 그 다음에 네온테크, 뭐 파이오프로 이런 애들 다 슈팅이 나왔죠. 뭐 기산텔레콤 이런 애들 다 짧게, 작은 애들은 사 퍼센트, 큰 애들은 십 퍼센트 정도 슈팅이 나왔습니다. 이런 애들도 뭐 수익 구간이신 분들은 자율적으로 익절을 하시면 되시겠죠. 테마만 잘, 어, 잘 본다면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결국에는 수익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스윙하시는 분들은 내가 매집한 테마들을 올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 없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죠. 왜냐, 스윙은 내가 어떠한 재료를 생각하고 매집을 해놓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어, 매매하시면 좀 더 이 힘든 시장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시 뵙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